안녕하세요, 비보이 돌입니다. 네, 오늘 아주 특별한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네, 진조크루를 대표하는 비보이 스킴. 네, 비보이 스킴 형님이 저에게 전화를 왔는데 이제 저희 레디투댄스 학원을 대표하고 있는 아이들이죠. 예, 비보이 요미팍, 비보이 비원, 키즈 비보이예요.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키즈 비보이들이 될 아이들인데 그 아이들하고 이제 스킴 형님의 아들 두 명하고 이제 친선 배틀을 붙자고 이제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번 주 진짜 배틀하게 되는데 각오 한마디.
이기지 못한 대회를 이겨보겠습니다.
대회 언제 했어요? 어떤 각오를 하고 있어요?
상대의 멘탈을
짧은 기간이었지만 일주일 동안 아이들에게 기존의 강도보다는 조금 높게 트레이닝을 시켰습니다. 끊기는 동작들을 잡아주며 기본기를 소홀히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조금씩 동작들이 좋아졌고 아이들이 자신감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어느덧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가고 배틀 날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배틀 당일이에요. 임하는 각오.
연습한 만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네. B1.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눈빛이 좋았는데.
전적으로 절 믿으셔야 합니다.
<laughs> 저쪽. 알았어. 한번 화이팅 할까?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둘, 셋. 화이팅!
박창민 등명!
자, jinjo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어, 서로 인사해. 인사하고 그리고 서로 이름도 이야기해주고 오늘 배틀 재밌게 하자고 하고 이 시간 이후로 또 친구가 될 거잖아. 친구로 또 친하게 지낼 거니까 좋은 시간 보내고 알았지?
이름.
오케이, 첫 번째 비보이 레드볼 올스타 비보이 오케이. 자, 두 번째 진조크루 레드볼 올스타 비보이 그린. 자, 우리 진조 스튜디오를 대표하고 있는 두 명의 비보이입니다. 비보이 민규, 민재. 레디투댄스 아카데미에서 모신 두 명의 비보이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보이 요미파 그리고 비원. 오늘 또 참여하는 민규 일주일 준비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했나요?
꼭 이겨야 되는 마음.
약간 승부욕이. 네, 좋아요. 승부욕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리 민재는 어떤 마음으로 준비했나요?
저희보다 더 먼저 시작했는데 저는 저가 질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상대팀은 저희가 이길 것
그럼 우리 비보이 요미파 준비하면서 일주일 동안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했나요?
연습하는 만큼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비원 친구는 어떻게 준비를 했나요? 일주일 동안?
지금 배틀을 하잖아요. 근데 배틀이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놀고 가자라는 마음.
여러분, Yeah! Yeah, yeah, yeah! Oh! Thank you! Yeah, yeah! Okay! B1! Yeah, yeah! Oh! Nice go down! Alright! B1! Okay! B-boy! 민재! Yeah, let's go!
Okay, yeah. Oh, B-boy, 요미파! Oh, all right. Here we go. Yeah. That's me, that's me. You got the skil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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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et's go, 요미파. And then, okay. B-boy, Mingyu. Oh, listen to the music. Let's go. Oh, oh, oh. Detail. Aha. Okay, B1. Let's go, B1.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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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go down. Nice. Okay, 민재. Here we go. Oh, yeah. Aha. Oh, yeah, yeah, yeah. Oh, 요미파. Here we go. Oh, yeah. Nice, nice. Nice top rock. All right. Here we go. Nice. Yeah. Nice. Okay, okay. Here we go.
Hi! Yeah! 하! 비보이 루틴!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Nice! Here we go! Nice, nice! 오케이! 배틀 시작! 여러분, 수고해주신 우리 4명의 비보이 어린이들에게도 큰 박수 해주세요! 자, 배틀의 승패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여러분들은 친하게 지내시면 됩니다.
잘 봤고요. 뭐 양쪽 다 일단은 오늘 잘했는데 일단은 민규 민재는 아무래도 항상 연습에서 봤으니까는 뭐 항상 뭐 보는 모습 보는 것 같았고 이번에 이제 처음 보는 요미팍이랑 비원 맞나? 네. 잘 봤는데 일단은 제가 개인적으로 느낄 때는 좀 더 이제 춤에 저희가 추는 이 춤의 브레이킹에 좀 더 본질을 좀 더 이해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좀 더 하는 모양이나 그런 뭘 하려고 하는 건지 아마 돌이 잘 가르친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관계 좀 많이 유지하면서 이런 관계 또 다른 친구들도 많이 만들어가지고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모습은 되게 보기 좋았어요. 그리고 민규, 민재는 잘했는데 아직은 조금 뭐랄까 이 친구들에 비하면은 아직은 조금 짜여진 거를 한다는 기분이 더 들어요. 좀 더 이제 좀 더 자신감도 더 갖고 오늘 처음이니까 아마 좀 긴장했을 것 같아서 좀 잘 안 나오는 것도 좀 보이긴 하는데 그거야 물론 내가 네 평소의 모습을 아니까 그런 거고 근데 그거를 이제 없애려고 같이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배틀 정말 재밌게 잘 봤고요. 네, 서로 춤추려는 스타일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되게 좀 더 좀 배틀에 임하는 모습처럼 보였고 좀 모양을 신경 쓰는 것처럼 보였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사실 대한민국 비보이 어린 친구들이 지금 많이 없고 또 그거에 대한 좀 기대가 지금 되게 저희가 필요해요. 근데 이 자리로 인해서 더 서로 동기부여가 돼서 더 연습 더 열심히 하고 또 몇 차례 더 만나서 계속 서로 성장했으면 좋겠고요. 저희 예전에 어렸을 때 같은 경우도 대회가 없었거든요. 대회가 없었지만 일단은 만났어요. 인터넷으로 우리 showdown을 붙자. 우리 서로. 그래서 만나가지고 그냥 서로 보여주고 그냥 서로가 느낄 거예요. 지금 서로가 배틀하는 친구들은 서로 보면서 저 점은 나보다 잘하는 것 같다. 다음에 더 잘해야겠다. 그리고 저 점은 내가 더 잘하는 것 같다. 더 잘하면 나도 더 잘해야지 하면서 되게 스스로 느끼면서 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꼭 대회 결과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연습 친선 배틀로 인해서 계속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른 나라, 바로 이 옆 나라들 친구들이 굉장히 잘해요, 비보이를. 네, 중국도 잘하고 일본도 잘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그 가운데 이제 한국이 있는데, 네, 또 한국 generation을 또 이렇게 이어받아서 되게 계속 한국 비보이 강국을 이어나갈 수 있는 비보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없어요. 왜 용이야?
맞아요.